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요. 저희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멋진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분들께서도 입장을 해주실 텐데요. 무엇보다 한 분 한 분 입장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께서 그 뜨거운 성원의 마음이 꼭 필요하니까요. 이럴 때는 박수 절로 나오는 게 좋겠죠? 네. 정말 멋지죠? 오늘 Thank You Heroes를 들고 계시는 분들께서 이제 한 분 한 분 입장을 해주고 계신데요. 다시 한번 아름다운 박수를 보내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공연을 시작하기 앞서서 많은 분들의 성원 속에 이 자리가 마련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공연이 진행될 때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와 함께해 주시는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연 중간중간에 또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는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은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 공간을 마음껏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멋지게 제복을 입고 계신 분들 덕분에 우리 국민들은 안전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안전을 지켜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군 복무를 너무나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상병 이태용 상병에게도 오늘의 뜨거운 박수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처럼 멋진 무대를 마련해 주신 분들이 또 계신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오늘의 첫 번째 무대도 만나보겠고요. 중간중간에 내빈분들께서도 도착을 하시는 대로 소개도 올려보겠습니다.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Thank You Heroes 이렇게 멋진 무대를 마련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우리를 늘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니까요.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고요. 오늘 멋진 제복을 입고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신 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공연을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다음 순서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다음 순서는 멋진 목소리로 이 공간을 가득 채워줄 무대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곡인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의 삽입곡 잃을 수 없는 꿈과 이어서 과거와 미래의 무게에 눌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의 삽입곡 지금 이 순간을 뮤지컬 가수 박정윤 상병의 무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들으시면 다들 아는 곡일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멋진 무대를 선사하는 우리 박정현 상병에 대한 소개 간단하게 하고 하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박정윤 상병은요, 사회에서도 활발한 작품 활동을 이어오다가 입대한 뮤지컬 유망주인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서도 멋진 첫 선을 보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제대하고 나서도 멋진 공연에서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박정윤 상병을 여러분 무대를 선사해준 뮤지컬 가수 박정윤 상병에게 힘찬 박수로 응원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 너무 멋있는 무대였습니다.
네, 그럼 이 다음에는 조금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무대를 준비해봤습니다. 손끝에서 펼쳐지는 신비로운 기술과 놀라운 순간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끝에서 펼쳐진다고 하니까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좀 가늠이 되세요? 맞추셨어요. 네. 오늘 이처럼 우리에게 멋진 매직을 보여주실 분이 무대를 준비할 텐데요. 저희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홍보대 MC가 정말로 유쾌하게 이 분위기를 이끌어준다고 합니다. 해군 홍보대의 자랑 마술 공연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듣고 나니까 우리의 생생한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네, 맞습니다. 사연 소개를 통해서 제복 근무자분들의 알려지지 않은 애환과 헌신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크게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응원하는 큰 박수가 모든 분들에게는 따사롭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구청에서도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영상이 도착을 했는데요. 과연 감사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궁금하시죠? 양쪽에 텔레비전이 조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멋진 제복을 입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마음을 전해드리고요. 이 자리를 빌려서 조금 감사하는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두 분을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자, 이 자리에서 사랑의 마음을 조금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장금용 창원특례시장 권한대행님과 한승우 진해기지 사령관님 두 분 다정하게 올라오십시오. 자, 그럼 먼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해군이 시민들의 응원을 듬뿍 받아서 정말로 행복한데요. 칭찬받고 가만히 있을 해군이 아니죠.
그럼요.
해군에서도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고 싶어서 짧은 영상을 답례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시청하시죠.
주제에 맞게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주는 마음을 가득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이처럼 평화롭고 안전한 것은요, 모두 제복을 입고 계신 여러분 덕분인데요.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시민을 대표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보지 못해도 소중함을 느끼는 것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오늘의 음악회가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곡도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군악대가 여러분들과 늘 응원해주는 마음을 전해주고 있죠. Sweet Breeze in May라고 해서 5월의 달콤한 바람이라는 곡을 여러분과 만나볼까 합니다. 5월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봄이죠. 따뜻하고 행복하고 봄의 한가운데서 싹을 틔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음악으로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궁금하시죠?
맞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아름다운 이곳 진해의 봄 풍경을 그려보시며 즐기셔도 멋질 것 같은데요. 군악대의 연주와 함께 봄을 만끽하는 행복한 행진을 해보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눈도 살짝 감아주시면서 무대도 집중을 해주십시오. Sweet Breeze in May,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행복을 연주로 느끼는 무대를 함께 해주셨는데요. 혹시라도 우리에게 좋은 느낌을 주셨다 한다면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릴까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플룻과 일렉기타라는 악기의 매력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만나보실 악기는 플룻입니다.
소나타 라티노라는 라틴 재즈곡으로 세계적인 플루트 연주자 제임스 골웨이를 통해서 널리 알려진 곡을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신나는 라틴 리듬 속에 함께하는 재즈 플룻의 화려한 색채가 너무나 매력적인 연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에게도 익숙한 작곡가 요한 파헬벨의 대표 작품 캐논을 일렉기타의 독주로 새롭게 해석하여 들려드리겠습니다. 전통적인 클래식과 현대적인 감성과 열정이 절묘하게 교차하는 장면들을 일렉기타만의 강렬한 음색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곡은 군악대 기타리스트 홍시형 병장의 협연으로 함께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소나타 라티노를 군악대 이효정 하사의 협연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홍시형 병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서 벌써 앵콜이라고 많이 외쳐주셨는데요. 오늘 마지막에 혹시라도 앵콜이 준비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우리 전설적인 재즈 보컬 냇 킹 콜의 LOVE라는 곡을 청해볼까 하는데요. 모두가 아는 곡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우리가 LOVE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저희 한번 사행시로 한번 해볼까요?
사행시. 사행시면은 오늘 LOVE를 띄워주실 겁니까?
아, 네, 제가 오늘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같이 해주세요.
네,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L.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L은 당신이 날 바라보는 법이에요. 둘, 셋. O.
O is for the only one I see.
O는 내가 바라보는 오직 한 사람이죠.
오.
둘, 셋. V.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V는 아주 특별한 것을 말하죠. 둘, 셋. E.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E는 심지어 당신이 갈망하는 그 누구보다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와야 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저희가 또 혜성이는 음악회처럼 LOVE 노래 가사인데요. 오히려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렇게 사행시를 하는 센스가 남다르다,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함께 무대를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옆에 앉아 계신 소중한 분과 이날을 LOVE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따라 불러주셨어요? 제가 그래도 가사까지 앵커되었는데 그래도 아마 손으로나마 함께 부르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뒤에서 좀 부르셨어요?
아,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에게 들려주지 못해서 너무나 아쉬운 마음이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서로에게 힘이 되고 소중한 사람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는 무대로 함께 만나보고 있는데요. 여기 계신 모두는요, 우리 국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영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를 지켜주고 있는 내 옆에 있는 짝지에게도 오늘만큼은 더욱더 사랑합니다 라는 마음의 표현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무대가 해군 가족인의 이 자리를 함께하고 있으므로 저도 제 남편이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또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laughs> 함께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이어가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 음악회가 여러분들을 더 소중하게 만들어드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을 격하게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음 곡을 선사해 드릴까 하는데요. 전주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그 노래입니다. 영화 국가대표의 OST 버터플라이를 군악대 객원 보컬입니다. 경남 리틀싱어즈의 소속이기도 한데요. 강리우 양의 협연으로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가 필요하겠습니다.
선사한 강리우 양과 군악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누구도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응원해주는 멋진 곡과 함께 했습니다. 자, 이제 즐거운 시간을 확 만끽을 하고 있는데 어느덧 마지막 무대라고요?
맞습니다. 벌써 마지막 무대의 시간이 왔습니다. 네, 마지막 무대로는 여러분들에게 친숙하고 따뜻한 기억을 떠올리게 해줄 디즈니의 명곡들로 구성된 디즈니 멜로디 3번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부터 함께했던 추억 속에 디즈니의 명곡들과 함께 오늘 이 시간을 또 하나의 아름다운 순간으로 기억을 해주시겠고요. 저희에게는 그것이 바로 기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영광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히어로분들께 감사 인사 다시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은 이 세상의 모든 관계를 연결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음악이 전해주는 가장 강한 메시지는 위로와 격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평안한 삶을 지켜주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역할을 감내하고 있는 모든 영웅들에게 오늘 저희가 전해드리는 위로와 격려가 꼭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설 80주년을 맞이하는 대한민국 해군 또한 저희에 맡겨진 임무에 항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무대까지 여러분들께서 행복한 기운을 안고 가시기를 소망하겠고요. 혹시라도 제가 마지막 무대라고 말씀드렸지만 이후에 한 곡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아라고 미리 말씀을 조금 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임환정이었고요.
상병 이태용이었습니다.